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
쪼쪼모! 그만 자. <laughs> 나랑 놀아줘야지. 쪼쪼모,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언니랑 안 놀고 잠만 잘 거예요? 어구 졸려. 어구 귀여워. 짜자마, 언니는 크리스마스가 뭐가 특별한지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. 오늘 메이크업도 하고 왔고, 그리고 나는 별로 크리스마스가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? 근데 너는 이제 두 번째 크리스마스잖아, 그치? 그래서 너가 너무 크리스마스가 기대할까봐 언니가 지금 크리스마스 파티도 준비해놨거든? 짜자마, 언니 말 듣고 있지? 그래서 빨리 파티를 해야 되는데 네가 자면 언니가 심심하다고.
우와! 여기는 남산뷰야.
링크장비야.
링크장 뭐야?
응, 바로 앞에.
우와! 아, 링크장 지금부터 할 수 있구나.
링크장비였어.
방은 진짜 조그맣다, 그치? 방 이거 딱 조그만 거 하나에다가 view. 아니, 체크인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벌써 4시가 너무, 4시 반? 4시 반? 거의 1시간 기다렸나?
한 3, 40분 기다리면서.
사람이 너무 많네. 아니, 그래서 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 레스토랑 가지 말고 룸에서 먹는 거 어때?
룸서비스 뭐가 있지?
맛있는 거 많아. 랍스터 샌드위치, 한우 소고기 버거, 파스타.
짜자미가 자는 사이에 파티를 준비하겠어. 짜자미 왔어? 짜자미 언니가 너 크리스마스 파티하려고 이 치킨 세트랑 와인을 샀어, 짜자마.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어. 언니가 이거 만들어 볼게. 귀여워. 까락 까락 까락.
룸서비스가 생각보다 진짜 빨리 왔다. 와, 멋지세요. 오.
아, 와인은 또 이게 그게 있네.
오빠, 이런 것도 이런 거 하고 해야지, 이렇게.
아, 그런가? 햄버거를 시키셨는데 와인을 시키셨네요. <laughs>
<laughs> 가득이요.
정량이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
적당히 하세요.
아.
<laughs> 혼자 오셨나봐요.
네. 저 혼자 즐기는 거 좋아하거든요.
잘 즐기시다가 가시기 바랍니다.
네, 들어가세요, 이제. 들어가세요. 아, 앞에 앉으세요. 들어가세요.
<laughs>
쪼쪼마, 이게 치킨이래, 이게. <laughs> 이게 양이 되게 적거든? 그래서 무가 더 많아. 근데 너는 그래도 좋아하지. 그치, 벌써 좋아하지. 쪼쪼마! 쪼쪼마, 우리 파티하자. 쪼쪼미, 쪼쪼미. 짜자미는 치킨 세트랑 와인 먹어. 언니는 아웃백 스테이크 먹을게.
치킨 날개세요. 드세요. 아이고 귀여워. 그리고 와인도 따라 드릴게요. 고객님, 이 와인은요. <laughs> 어디 가세요, 고객님? 와인이 냄새가 영 안 좋아요. 짜자미 고객님을 위한 와인. 고객님을 위한 와인 준비되었습니다. 드셔보세요. 드실 수 있으실까요?
뭐 미안해.
비록 우리는 오늘 처음으로 싸웠지만 싸웠지.
<laughs> 아, 싸운 건 아니지.
이거는 솔직히 싸운 거라고 칠 수 있지.
그게 어떻게 싸운 거야?
지금까지 처음으로 싸운 거라고 칠 수 있지.
이걸 아니 이건 싸웠다고 하기가 좀
이거는 언성이 조금 높아졌으니까 그거는 투닥투닥 했잖아.
투닥투닥 했다기보다는 이제 자기의 의견은 이제
자기 의견을 말하고 뭐 싸운 거지. 그래도 금방 화해했잖아. 내 아기 큐피트 메이크업을 오빠가 지웠어.
난 싸웠다고 생각하지는 않아.
하긴 싸우면 여기 오지 뭐라. 감자튀김에 감자 퓨레 찍어 먹기. 감자. 오빠 먹어봐. 왕 감자.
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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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licious. 짜자마, 크리스마스 참 좋지. 별거 없지만 괜히 특별한 척하면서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기회거든. 크리스마스란 그런 거야. 짜자마 어때? 크리스마스 파티 만족스러워? <laughs> 귀여워.
오빠 지금 몇 시지?
지금 7시 57분.
이제 꼼꼼해져가지고 사람도 별로 없다. 아이스링크에. 이제 우리가 딱 가면 좋을 타이밍이야. 우리는 나이 들어서 오래 못하니까 딱 굵고 짧게만 타고 오자.
40분?
<laughs> 30분도 솔직히 길 것 같아. 아니 인원 제한이 몇 명이지? 하긴 요즘엔 그렇긴 하겠지. 저 구경 저 앞에 가지도 못했어.
저 앞에 수영장 있네.
아, 여기가 수영장이구나. 그래서 클럽 옥타퍼스인가 뭐시기 그거던데. 나 저기 저 모양만 보고 왔어. 저기까지. 그치?
까꿍.
우와, 이게 뭐지? 이게 무슨... <laughs> 졸려요. 맛있게도 자요. 힐링. So healing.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. 짜자마, 너 자는 동안에 언니는 영화 보고 있을게. 에휴, 힘들어.
그거 봐야겠다. 그 이름 뭐지 그거? 아, 그거 강아지 나오는 거. 그 101마리 강아지 거 이름 뭐지 그거? 아, 크루엘라, 크루엘라. 그렇지. 그거 봐야겠다.
내가 오늘을 위해 바리바리 싸왔어. 오빠 이게 뭔 줄 알아?
양말?
<laughs> 와인 줘봐.
아, 와인에 씌우는 모자야?
쩔지?
<laughs> 이게 귀엽다 이거.
귀엽지?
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엔 나에게 내가 주는 선물은 oh yeah. 짜자잔 짜자잔 짠. 뿅. 헉! 세상에. 카메라가 이렇게 작아도 되는 것인가? 와우. 딱 세상에. 어머 세상에. 무슨 카메라가 이래?
여자마, 네 크리스마스 선물도 샀는데 계속 잠만 잘 거니?
이게 들어가고 있는 거야.
아기야! 너 크리스마스 선물 샀어.
좋아.
줄게. 짜잔.
옳지.
아구 좋지? 아구 귀여워. 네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. <laughs> 신나요? <laughs> 너 이거 너무 좋아하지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. 짜잔, 원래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을 이렇게 주는 거야.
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이에요.
우리 기념사진을 이제 찍고 맛있게 먹자.
코. 머리. <laughs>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말 안 해줘?
아, 나도 해야 되는 거야?
어.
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
난 안 해봤잖아 한 번도. 나는 그게 응답성인지 몰랐어.
아니 사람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같이 하는 거지 오빠가 다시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 난 안 해봤어 한 번도.